안녕하세요. 저는 군장대 물리치료학과 최서희입니다. 오늘은 정맥성 궤양과 저출력 레이저 치료 LLLT가 궤양의 치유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로는 정맥성 궤양, 저출력 레이저 치료, PICO, 논문 소개, 결론으로 발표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맥성 궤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맥성 궤양은 만성 정맥 부전의 마지막 단계로 다리 혈액순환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상처입니다. 이 궤양이 심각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높은 발병률입니다. 특히 노년층과 여성에게 흔하게 발생합니다. 둘째, 환자의 삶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극심한 고통을 유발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높은 재발률입니다. 치유 후 첫 몇 달 내에 70%가 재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존 치료법은 드레싱, 압박요법, 다리 올리기 등이 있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치료 과정이 매우 어렵고 오래 걸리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정맥성 궤양 치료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대안으로 저출력 레이저 치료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LLLT가 주목받는 이유는 정맥 궤양 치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보조요법으로 활발히 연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LLLT의 작용 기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염증 감소, 조직층의 새로운 모세혈관 형성 및 재생 촉진, 콜라겐 및 탄력 섬유 증가. 이러한 작용을 통해 LLLT는 상처 조직 회복을 돕고 기존 치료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LLLT 병행 시 조직 재생 및 만성 상처 크기 감소에 긍정적인 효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제가 분석한 논문의 PICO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P. 환자는 정맥성 궤양 환자. I. 중재법은 기존 치료에 저출력 레이저 치료를 병행. C. 비교는 기존 치료만 받는 것과 저출력 레이저 치료를 병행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O. 결과는 6개월 후 정맥 궤양 치유 효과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정맥 궤양은 기존 치료법과 보조 레이저를 이용해 치료하는 차이라는 논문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이 논문은 정맥성 궤양의 치료 기존 치료법과 보조적으로 레이저를 이용하는 경우의 차이점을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연구자 대상자는 총 38명의 정맥성 궤양 환자입니다. 개입 그룹은 기존 치료와 LLLT를 함께 적용한 것이며 대조 그룹은 기존 치료만 적용한 것입니다. 기존 치료는 16주 동안 추적 관찰하며 상처 드레싱, 고압 압박 요법, 그리고 환자 교육을 포함했습니다. 반면 LLLT 적용은 660 나노미터 파장, 30밀리와트 출력, 1에서 3줄 제곱센티미터의 에너지 변화를 갖는 알루미늄, 갈륨, 인듐, 인 레이저를 사용했습니다. 왼쪽에 나오는 표는 환자들이 생긴 상처의 종류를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왼쪽 표는 치료에 참여한 환자들의 일반적인 특성과 임상적 특징을 보여줍니다. 환자들의 가장 흔한 동반 질환은 고혈압이었으며 60세 이상 백인 기혼자가 많았습니다. 임상적 특징으로는 6개월 동안 정기적인 걷기 및 등척성 운동을 수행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실험 종료 시점과 6개월 후의 상처 치유율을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실험 종료 시점에서는 개입군 환자의 상처 치유율은 55%, 22개였으며 대조군 환자의 치유율은 32.4%로 13개가 나타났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 후에는 다른 양상을 보였습니다. 개입군 환자들은 50%, 20개의 상처가 치유됐으나 그중 4개만 재발되었습니다. 반면 대조군 환자들은 26.3으로 10개의 상처가 치유되었지만 7개가 재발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LLLT 병행 그룹은 재발률이 현저히 낮았으며 재발까지 걸리는 시간 또한 더 길었습니다. 또한 LLLT 그룹에서 상처 크기 감소와 흉터 형성 지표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개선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는 저출력 레이저 치료가 정맥궤양 치유 과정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를 뒷받침합니다. 결론적으로 저출력 레이저 치료는 정맥궤양 치료에 매우 효과적인 보조요법입니다. 치유 촉진, 재발률 감소, 상처의 질 향상, 그리고 환자의 고통 감소에 효과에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 문헌은 이렇게 있고요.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